할렐루야. 오늘은 11월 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시간에는 우리 수험생 및 취업생을 위한 중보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이번에 시험을 앞두고 또 취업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의 이름을 하나님께 한 명 한 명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서, 구자윤, 김선빈, 김성주, 김희성, 서현준, 안유건, 유훈호, 이도윤, 이희찬, 임채연, 장준영, 장진호, 장희원, 최윤아, 최준서, 한희, 한예준. 기도 제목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수험생, 취업생의 모든 일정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또 수험생, 취업생의 가정 안에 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얻도록, 또 수험생, 취업생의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준비되도록, 이 세 가지 제목과 우리 자녀들 위해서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주 앞에 나와 수험생과 또 취업생 귀한 자녀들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이들이 힘든 시기를 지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각자의 삶과 미래를 위해서 진지하게 준비하는 이들에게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수험생과 취업생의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준비와 또 많은 불안감이 있을 때 주님의 평강으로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떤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가정 안에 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고 서로 격려하며 이 시기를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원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지혜로 어려운 문제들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시고 성령 인도하심을 받으며 날마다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6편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찬양을 좋아하십니까? 또 찬양의 의미를 잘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찬양은 우리가 예배 때 부르는 곡조가 있는 찬양만을 찬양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 또 그 일 행하신 하나님 자체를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일을 찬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찬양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고 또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이 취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66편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이 체험한 구원의 역사를 만방에 알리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우선 시인은 온 세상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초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1절, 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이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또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온 땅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라는 말씀 안에는 굉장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온 땅이라는 말은 온 세상을 의미하겠죠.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가 이런 표현을 사용한 까닭은 고대 세계의 다신론적인 그런 상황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고대 사람들은 저마다 믿는 신들이 각각 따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들이 각자에게 주어진 영역과 또 지역을 관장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다를 관장하는 신이 있고 또 땅을 관장하는 신이 있고 바람과 비를 관장하는 신이 있고 또 전쟁을 관할하는 신, 농사를 관할하는 신이 다 따로 있다고 믿었습니다. 또 거기에 나라마다 민족마다 그 지역을 관할하는 신들이 따로 있었다고 믿었던 시대라는 것이죠.
그리고 신들은 다 위계 질서가 있었고 인간들은 자신들의 삶의 영역을 관할하는 신들을 자기 신으로 믿으며 종교 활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즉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다른 신들을 믿는 모든 이들을 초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온 우주의 참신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오직 인간들의 경배와 찬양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의 경계를 넘어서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인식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임을 선포하고 하나님만 찬양하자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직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종교가 있고 수많은 신들이 존재하지만 다 허상이라는 거예요. 다 인간들이 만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참신인 줄로 믿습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시작되시며 이 세상을 움직이시고 다스리시며 운행하시는 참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단지 지역적으로 부분적으로 국한된 신이 아니라 온 우주와 모든 열방 가운데 임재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생명의 근원이 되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한 종교적 신념이 아니라 온 우주와 또 역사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종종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또 믿지 않고 무신론을 주장하는 이들이 우리 주변 가운데 많은데 우리가 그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하며 또한 모든 신들 가운데 참신이시며 비교될 수 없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을 감사함으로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내가 이 땅 위에 참된 신이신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영적인 자부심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경이롭게 바라보고 믿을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모두를 향해서 하나님 예배하는 자리에 당당히 초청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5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왜 하나님께서 온 땅 가운데 찬양 받으실 분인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본문 5절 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와서 하나님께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습니까? 바다를 육지로 바꾸셔서 사람들이 건너가게 하시고 또 능력을 통하여 온 세상을 통치하시며 반역하는 무리들을 심판하시는 어미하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시편 기자가 과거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신 그 역사를 기억하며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당시 하나님은 애굽을 빠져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모세를 통해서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그 바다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뒤쫓아오던 애굽의 전차 부대가 있었는데 그들이 바다로 들어섰을 때 갈라진 바다를 다시 하나로 합치게 해서 그들이 바다 안에 몰살하게 하셨죠. 여러분, 세상에 어떤 신이 바다를 육지처럼 만들고 갈라진 바다를 다시 하나로 합칠 수 있겠습니까? 또 자기 백성들을 끔찍히 유하시고 지켜주시는 그런 좋은 신이 어디 있겠냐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온 우주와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만이 진정한 참신이며 또한 자기 백성을 끔찍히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무엇보다 홍해를 가른 사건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죽음을 상징하는 이 홍해를 통해서 자기 백성과 또 자기 백성이 아닌 것을 구분하신다는 거예요. 즉 자기 백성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그러나 택함 받지 못한 백성은 영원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과 생명은 어떤 강한 군대나 힘에 달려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택하신 자들은 절망과 죽음에서 건지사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자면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막다른 홍해와 같은 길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 이제는 끝이구나 라는 생각되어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사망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을 기억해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홍해와 같은 그 절망의 수렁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이미 그런 놀라운 축복의 경험이 있으시다면 내 삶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을 오늘 시편 기자처럼 다른 이들에게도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들을 감찰하시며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신 분임을 상기시키면서 절대 교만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니엘서에 보면 바벨론 벨사살 왕이 있는데 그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벨사살 왕은 자신의 권력과 부를 자랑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사용되어지는 성물을 함부로 연회에 사용했습니다. 즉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사용하는 거룩한 성물에 술을 따라 마셨다는 거예요. 그가 얼마나 교만하고 거만한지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행동이죠. 결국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만하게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형벌을 내리셨고 그렇게 강성했던 바벨론 왕국은 하루아침에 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운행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실 유일한 분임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동시에 교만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것 또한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불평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만 경외하며 하나님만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입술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되신 주님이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푸신 것처럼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크신 은혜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다른 이들에게 그 은혜를 나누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찬양의 고백을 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